음.
새로운 재물인
지금은 선턴잡이입니다. 강화효과 이 턴 감소. 쉴드도 없어진다. 근데 뭐 라라고 다시 주했구나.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
방어력 감소 거는 거예요, 여기서. 걸고 두 명 걸렸네.
양심이 제 양분이 되세요.
하이 흰개 밀고 하면은 폴리티스가 반각대 때려두고, 그리고 그러면 사자왕 체르미아가 많이 느릴 테니까 제가
지쳤어? 시간인데? 내 생체의 반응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촉 하면 돼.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계속 갈증이네. 꽃 피고 열매 맺는 황홀함을 당신도 알면 좋을 텐데.
실스지야, 너 뭐했니? 이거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전세를 뒤집어주지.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부의 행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피했죠?
사랑으로 잘 먹겠습니다. 점심은 젤리가 좋겠어. 삶에서 죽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
행개 밀고 실스즈 행개 땡기고
숨겨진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 몸이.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도둑질의 대가로 네 녀석의 간을 받아가지.
행개 감소.
또 내 차례라고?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 이제 후회도 늦었어.
하룻강아지 주제.
공격력 제일 높은 애 저격이에요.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의 경각이라는군요.
섬광과 같이.
얘야?
건방지군.
실스즈 피하면 돼.
너 따위에게
오케이.
내가 패배할 것 같나?
오케이. 자, 그리고 공증 상태로 파도야 잠들어라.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해, 야타 때리죠? 고정 데미지.
모두 쓸어주지. 각오했나?
아직은 견딜 수 있다.
후회하지 않을 텐가?
반격. 오케이.
잘 가라.
갈 때 가더라도
군기가 빠졌.
어...
생리가 코앞이네.
작전 종료. 제군에겐
스펙 좀 한번 바꿔볼게요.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감히 내 물건을 훔치다니. 감히 단단히 부었군.
반각. 행계 감소.
하룻강아지 주제.
까비. 안 밀렸네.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의 경각이라는군요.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걱정할 것 없어.
이러다 차가 식겠어요.
핫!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상호대사 있는 것 같아요.
늦지 않게 왔군요.
그거. 기절 걸려있나 안 걸렸네?
지키는 자의 힘을
기절이요?
무시한 대가입니다.
무시한 대가입니다. 제가 알려드리죠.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기절이요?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굽어 살피소서.
군기가 빠졌군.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일어났습니다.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영약으로 깨워줬네. 쇄도 버프 계속 주고 있어. 얘 때문에. 게이드 지금. 반격 오히려 좋아요. 이러면 쇄도 버프를 광역으로 넣는 거 아니에요?
당신의 읽었어.
지쳤어?
쇄도?
이제 시작인데?
팡.
이번엔 내 차례.
오. <laughs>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
오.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번.
차!
일각에 끝내드리죠. 일패도지. 진흙 속에
패기 버프로 버텨야겠어요, 좀.
새로운 시련이군요. 당랑 거참일 뿐입니다.
빛이여, 나에게 힘을! 그 산호 놀이개
그리고 제가 그 적중을 좀 많이 챙겼으니까 얘 기절 걸자.
하?
이러다 차가 식겠어요.
그리고 얘 잡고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수면
음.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
쿨이었고 응급구조 키트 아까 확인했죠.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도둑질의 대가로 네 녀석의 간을 받아가지.
오, 도둑질의 대가로 네 녀석의 간을 받아가지 하는데요.
용기를 가져야 해.
지금
후! 그 산호 놀이개 낯이 있구나.
얘 대사 중에 그거 있잖아. 소녀의 간을 노리고 오셨습니까? 하는 거.
핫!
보여줄 건 다 보여줬죠?
좋은 표본이 되겠어. 고통은 없을 거야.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어, 뭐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무난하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환자가 왔군.
어리석은 아에로다. 하?
Good. 지금 되게 괜찮아요.
좋은 표본이 되겠어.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죽음의 냄새가 걱정할 풍기지 않아.
새로운 재물인가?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
괜찮아요? 반값 걸어놨죠?
몸 좀 풀어볼까?
이거
승부를 내게.
그냥 끝났는데 이러면?
공부 오이!
일박에 끝내드리죠. 무로, 무식, 무도. 상대할 가치가 없군요.
분하다면 덤벼주세요.
음...
결과는 잠시 잘 게 좋겠어.
오! 다행이다.
의욕의 눈먼 자여,
횡계 밀어버려요. 여기서 상대.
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
나이스.
사라지는 사라지라고. 소용없어.
기절. 나이스.
고통스럽고.
번은 안 써도 돼.
이제 한계야. 모두 끝내.
뻔이지.
잡고 팡.
찬란한 빛이여.
얘 회복시키는 순간 폴리티스한테 맞죠? 얘가 먼저 오고.
내 너를 딱히 염호하여 그런 것은 아니니.
Good. 용왕 샤룬 리뷰. 일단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얘를 그 테스트 안 하기로 했는데 어제 그 기사단장 분이 계속 실세지가 사기라고 사기라고 하는데 아무리 봐도 용왕 샤룬이 버스를 태워주고 있는 거예요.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난 무너지지 않는다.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겁니다. 방해꾼은 치워야겠죠? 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 네 존재는 잊힐 거야. 모두에게서 영원히.
좋은 표본이 되겠어. 음.
새로운 재물인가? 의욕의 눈먼 자여. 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
떨어지면 사라지라고. 각오했나?
실력 차이가 느껴져? 좋아, 달려볼까? 막는 건 불가능해.
어리석은 아에로다.
한심한 놈들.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예정된 결과일 뿐이지.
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 허, 꼴도 보기 싫군요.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겁니다. 새로운 재물인가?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
길들인다는 건 즐거운 일이지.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 물론 의미 없는 짓이겠지만. 지시를 내리지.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환자가 왔군.
승리를 향하여. 먼저 시작하겠다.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
꽤 즐거운 승부였다.
거기에 좀 바이럴 당해가지고 뜨면은 좀 써볼까 해서 뽑기 했는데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연구소가 열리게 됐고, 일단은 사용은 이렇게 했어요. 적중 많이 주고 처음에는 속도를 이백팔십팔 정도 줘가지고 선턴잡이로 썼어요. 그랬더니 상대방에서 그거야. 야 설마 뭐 샤룬이 빠르겠어? 하면서 그렇게 편안하게 한 건 있었어요. 근데 야타 같은 애 하나만 있어 좀 대처되긴 했고, 그렇게 쓰니까 야타 하나만 있어도 대처되는데 천젤 있어도 대처됐고 등등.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힘 빠진 게 있었고, 그래가지고 조금 장기전으로 한번 얘를 써보자. 조금 더 튼튼하게 속도 낮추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아티팩트는 일단은 지금 에테노스를 쓰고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신목의 가지를 썼어요. 이거를 썼을 때 장점이 약간 그 내 템포덱이나 뭐 속덱이나 그런 걸 했을 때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이 행동게이지 증가해가지고 연계가 돼. 이거는 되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에테르노스를 낀 이유가 어차피 얘가 그거잖아요. 아군이 누군가 뭐 행동 불가로 약화 효과 걸려있으면 자신 행동 게이지 증가. 그냥 이거 효과를 더 많이 보려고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 플러스 여기에서 십사 퍼센트, 그러면은 아군이 기절이나 수면 걸려있으면은 행동 게이지가 사십사 퍼센트 증가야. 그렇게 해서 썼는데 아티팩트 뭐가 더 좋다라고 하기는 그래요. 둘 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쓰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낀 이유가 상대방이 중레이랑 달토끼를 둘 다 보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가끔. 근데 이제 그건 그거야. 아니 얘는 내 샤룬을 밴하려고 하는 건가? 수면이 풀리기 전에 내가 먼저 잡겠다. 얘 행동 게이지 땡기고 중레이 행동 게이지 땡기고 상대방 그냥 한 번에 맹독 팍. 그래서 저는 일단 에테노스를 썼고, 그리고 이제 스펙 이렇게 하긴 했는데 일단은 얘를 제가 오늘 선픽해서 쓰긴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그런 말이 나올 수는 있어. 아니 용왕 샤룬 아무리 봐도 수면이랑 기절 카운터인데 얘를 선픽해가지고 뭐가 좋냐. 개인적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아, 왜냐면은 요즘 좀 일 잘하는 애들이 보면은 기절이랑 수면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단은 첫 번째가 이거 달토끼 뭐 안 쓰나 요즘? 아니잖아. 그 중레이, 그 자루의 삼 스킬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 외 등등 기절이랑 수면이랑 그런 거. 근데 이제 만약에 그러면 그럴 순 있지. 아니 그러면은 상대가 기절이랑 수면 그런 거 안 골라주면은 얘 별로지 않냐 그럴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오늘 사용해본 입장으로서 이거가 되게 사기예요. 이거 이건 되게 좋았어요. 맨 처음에 딱 봤을 때 이거 직업군 약화 효과 이거 의미가 있을까 생각했는데 방어력 감소를 백 퍼센트로 건다? 그러면서 상대방의 행동 게이지 이십 퍼센트를 감소시킨다? 이러니까 속덱이나 템포덱으로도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샤룬 딱 가져가니까 어? 야 상대가 속덱이나 템포덱 이런 거 아니야? 그럼 내가 현발을 고르기에는 상대가 샤룬이 있네? 이런 식으로 또 돼. 그러니까 이런 것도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일단은 이거 때렸을 때 자신을 제외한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의 행동 게이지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기절이 있어. 그러니까 기절을 걸고 운영도 할 수 있는 거야. 그게 정말 좀 약팔이를 하자면 뭐 이런 식으로도 되는 거예요. 샤룬이 평타 때려가지고 기절 건 다음에 실험체 세즈가 딱 행동 게이지 땡겨가지고 얘가 삼 스킬을 쓰는 거야. 이거 한번 써볼까요? 궁금한데?
어리석은 아에로다.
어? 얘 침묵 안 걸렸으니까 지금 해볼게요. 너 기절.
참, 아무것도 모르면서.
오케이. 어, 공격력 너가 더 높아? 괜찮아요?
좋아요.
모두 쓸어주지.
어? 기절 걸렸어요?
살려달라고 애원해보지 그래.
야, 삼만 육천이야? 공증 없는데?
죽여버리겠어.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겁내지 마세요.
아무튼 그래요. 지금 뭐 제가 둘 다 써봤는데 예시 영상 같은 데에서 봤을 때는 뭔가 좀 그렇지 않나 했는데 약간 상대방을 좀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거는 확실히 있었어. 그래서 막 너무 구리다는 아니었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나쁘지 않다보다 좀 더 평가가 좋은 느낌? 그래서 점수, 제 점수는요 팔 점 드립니다. 생각보다 많이 준 것 같다고요? 왜냐면은 활용법이 조금 다양한 것도 있어요. 왜냐면 아까 봤잖아. 제가 이제 그 속도 세팅에서 딱 했을 때 얘가 그냥 먼저 턴 잡아가지고 해서 할 수 있고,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일단은 얘가 어떤 세팅인지 예상이 안 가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막 그 천재 마냥 뭐 속도 천재일 수 있고 탱 천재일 수 있고 막 그런 것처럼 탱 샤룬일 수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속도 샤룬일 수도 있고, 샤룬 골라가지고 내가 막 그냥 다른 애들 골랐더니 갑자기 얘가 샤룬 골라버리면서 달릴 수도 있고. 점수를 많이 주는 이유가 일단은 첫 번째가 활용법이 좀 다양하다. 이게 첫 번째. 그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거예요. 상대방 픽 거슬리게 할 수 있어요. 어제 제가 이제 샤룬 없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샤룬 만났을 때 체감도 있긴 했거든요. 자, 뭐 말은 안 했지만, 야 이거 내가 아 누구를 고르고 싶긴 한데, 아 근데 얘는 또 수면이 있네, 아 근데 얘는 또 기절이 있네, 아 이거 스킬 안 쓰면 되지 않을까, 막 그게 좀 있어. 막 좀 되게 불편하게 만들지 않았나. 약간 그 밴 픽 할 때 그거 있잖아요. 상대방이 딱 샤룬 나오면 어떤 느낌이냐면 에드워드 엘릭이 상대방이 한 마리 있다 생각하면 돼. 그럼 이제 약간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디버프 없는 애들한테 손이 가잖아요. 야 이거 상대방 엘릭이면은 이거 내가 그냥 좀 디버프 없는 메인 딜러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약간 진짜 그런 느낌으로 상대방이 딱 샤룬 있으면은 어, 내가 일단은 뭐 수면이나 뭐 기절 그런 거 없는 애들을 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막 하게 해. 그게 되게 컸고, 그리고 내가 얘를 가져가면은 그런 선택지가 저한테 있죠. 아 근데 카운터는 확실해요. 대신 천질한테 확실히 약한 거 있고, 그리고 야타도 조금 되게 불편하긴 했어요. 약간 이런 느낌을 준 게 좀 더 크지 않았나. 만약에 내가 샤룬을 뽑을까 말까 고민 중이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근데 일단은 오늘 평가는 딱 요 정도고, 솔직히 말해서 이게 메타를 타고 간단 말이에요. 나중에 가서 이제 사람들이 달토끼도 안 쓰고 중레이도 안 쓰고 알오엘보다 뭐 다른 막 도바이 기사 같은 거 나오고 그러면은 얘 티어는 자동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 근데 지금 딱 메타에서 샤룬 쓰기에는 되게 나쁘지 않은 메타다 싶어요.